영어는 이런저런 내용을 재료처럼 많이 갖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그 많은 재료들을 자기가 하나로 예쁘게 엮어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학교에서는 이런 걸 해주지 않아요. 학교는 그냥 진도를 나갑니다. 중학교, 고등학교 마찬가지예요. 물론 학교 영어쌤들도 답답하실 겁니다. 왜냐면 영어 문법 특강 이런 걸 하고 싶으셔도 학교 진도, 수행평가 이런 걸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아무튼 그러면 우리 학습자 입장에서는 결국 자기가 자기만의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따라가야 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. 이거는 현재 고등학생이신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고등학교 영어를 준비하고 계신 중학생 분들이 한 번쯤 깊이 고민해봐야 될 문제입니다. 중학생들은 지금 평화로울 거예요. 학교 영어 수업 따라가기 쉽고 열심히 공부하면 시험 잘 보고 하니까. 그런데 솔직히 중학교 영어는 귀찮은 거를 하냐 마냐의 싸움이지 능력치의 싸움이 아닙니다. 난이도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금의 이 평화로움에 속으면 안 됩니다. 반면에 고등학교 영어는 어려워요. 영어 실력이 있는 사람만 영어 시험을 잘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영어 실력이 없으면 시험을 잘 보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아마 시험 대비하는 것부터가 힘들 겁니다. 생각해보세요. 학생 A가 있는데 시험 범위 중에 모르는 단어가 거의 없어요. 이미 다 아는 거예요. 그런 학생과 또 학생 B, 이 학생은 보니까 대부분이 모르는 단어예요. 이러면 출발점이 다른 거잖아요. B 학생은 아마 A 학생보다 더 많은 시간 공부하고도 시험을 더 못 볼 겁니다. <laughs> 자, 결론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학교 영어 수업만으로는 고등학교 영어 시험을 잘 볼 수가 없기 때문에, 대비가 안 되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만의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공부해야 된다. 자, 그러면 이게 막막하잖아요. 괜찮습니다. 제가 있잖아요. <laughs> 제가 문제 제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해결책까지 같이 드리겠습니다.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영어로 넘어가는 이 구간, 이 점프를 잘 해야 되는데 그것에 특화된 삼 주짜리 단기 완성 특강 프로그램을 제가 운영 중입니다. 이번에 사 기를 모집 중인데 십이월 일일에 바로 시작할 거예요. 보통 겨울방학 시작하면 열심히 해야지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십이월이 흐지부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십이월이라는 기간을 활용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. 남들은 어영부영 보내는 이 기간을 알차게 보내고 싶으신 현명한 분들은 지금 바로 등록해주세요. 단 하나의 특강으로 고등학교 영어에서 필요한 문법, 모의고사, 구문, 서술형, 단어의 핵심을 올인원으로 담았습니다. 영어는 은근히 챙겨야 될 카테고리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그 챙겨야 될 카테고리에 대한 단단한 핵심을, 단단한 코어를 길러드릴 거예요. 자세한 내용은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꼭 제 삼 주 단기 완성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으시더라도 꼭 자신만의 커리큘럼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커리큘럼 짤 때 힘드시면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. 그러면 고등학교 영어 화이팅입니다.